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처음으로 포스트 시즌에서 서스펜디드 게임이 선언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적인 상황에서 기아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이 남긴 발언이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경기 중단 후 이 상황은 오히려 우리에게 유리하다 면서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죠. 기아가 처한 불리한 상황이 서스펜디드 선언으로 반전의 기회를 맞게 되었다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는데, 하지만 KBO의 이 같은 결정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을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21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24 KBO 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한국 시리즈 1차전에서 이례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면서 경기는 6회 초 우천 중단됐고 결국 포스트 시즌 최초로 서스펜디드 게임이 선언된 것인데요. 이로 인해 경기는 22일 오후 4시부터 재개될 예정인데, 이런 선언은 포스트 시즌에서 초유의 사태로 이번 사건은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중 비로 인한 중단과 함께 서스펜디드 게임이 선언되자 많은 이들이 이번 결정을 두고 찬반 논란을 펼쳤는데요. 서스펜디드 게임 선언 이후 일부 팬들은 KBO 경기 운영에 강한 불만을 표출했고, 비 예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강행한 것은 이해할 수 없다. 서스펜디드 게임은 경기의 흐름을 끊어놓는 결정인데 이런 상황에서 공정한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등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특히 경기 초반부터 빗줄기가 이어진 가운데 비가 계속 내리는 상황에서 경기를 시작한 것 자체가 문제였다는 지적도 있었는데요. 팬들은 선수들의 경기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경기를 끌고 간 것은 명백한 실수라며 KBO의 결정을 강하게 비판했죠. 그러나 기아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은 이를 오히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이날 경기 상황이 기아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언급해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6회 초 삼성 타자 김헌곤에게 선제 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0대1로 끌려가던 상황에서 서스펜디드 선언이 나왔을 때 이 상황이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고 말했습니다. 경기 중단이 오히려 기아 선수들의 긴장감을 풀어줄 기회가 될 수 있으며 무엇보다 삼성의 선발 투수 원태인을 더 이상 상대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한다고 전했죠. 사실 이날 경기에서 기아는 선발 제임스 네일리가 5회까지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삼성의 타선을 막아냈으나 6회 초 들어 김헌곤의 홈런을 시작으로 삼성에게 리드를 빼앗겼는데, 이어서 네일리는 호세 피레라에게 볼넷을 내주며 무사 1루 위기를 자초했고, 이어 올라온 장현식마저 볼넷을 허용해 무사 1, 2루의 위기에 몰리게 됐습니다.
이 상황에서 비가 더욱 거세져 경기는 중단됐고 결국 서스펜디드 선언으로 이어졌죠. 이범호 감독은 경기가 중단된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좋다며 서스펜디드 선언으로 인해 삼성 선발 원태인을 더 이상 상대하지 않게 된 점을 유리하게 평가했는데요. 원태인은 이날 5이닝 동안 단 2안타만 허용하며 기아의 타선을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특히 구위가 상당히 좋아 삼성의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었던 터라 그를 더 이상 상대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기아에게 분명한 이득이었죠. 6개의 공을 던지며 7회까지 충분히 소화할 수 있었던 상황에서 서스펜디드 선언으로 인해 삼성은 불펜을 더 일찍 가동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됐는데요. 반면 기아는 레일리가 6회 초 홈런을 허용하며 흔들렸지만 경기 중단 덕분에 투수 교체 타이밍을 조율할 시간을 벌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이에 대해 우리 팀이 삼성 불펜을 상대로 강한 면모를 보여왔다며 내일 경기가 재개되면 삼성 불펜을 상대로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있다 고 자신감을 비췄어요. 그는 선수들이 오늘 긴장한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경기를 통해 실전 감각을 되찾았을 것이라며 내일 경기는 보다 편안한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덧붙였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서스펜디드 게임이 재개될 때 상황에 대해 무사 1.2루의 위기 상황에서 어떤 투수를 투입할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며 삼성의 김영웅 타자가 번트를 댈지 공격적으로 나올지에 따라 투수 선택을 고민하고 있다 고 밝혔는데요. 만약 김영웅이 공격적으로 나올 경우 왼손 투수를 투입할 수도 있다 고 덧붙이며 다양한 전략을 구상 중이라고 설명했죠. 이어서 그는 제임스 네일리에 대한 칭찬도 아끼지 않았는데요. 네일리는 오늘 굉장히 좋은 투구를 했다 며 홈런 하나를 맞긴 했지만 구위나 컨디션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줬다. 앞으로 더 좋은 피칭이 기대된다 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이번 경기가 억지로 강행된 것에 대한 비판이 나오자 이범호 감독은 경기에 들어간 것은 KBO 심판의 결정에 따른 것이고 우리는 그 결정을 따라야 한다 며 결국 오늘 경기를 경험한 것이 우리에게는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본다 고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죠. 반면 삼성의 박진만 감독은 서스펜디드 선언에 대한 불만을 숨기지 않았는데요. 그는 경기 개시 자체가 무리였다는 입장을 표명하며 경기를 시작하지 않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예보도 있었고 선수들이 계속해서 비에 노출되며 경기력이 제대로 나올 수 없었다 고 솔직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기아는 이번 서스펜디드 선언이 오히려 자신들에게 유리하다고 보고 내일 재개될 경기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내일 경기는 우리가 유리한 상황에서 시작된다 며 우리 팀이 삼성 불펜을 잘 공략해왔던 만큼 내일 경기가 기대된다 고 밝혔죠.
이처럼 기아와 삼성은 같은 서스펜디드 선언을 두고도 상반된 반응을 보였는데요. 기아의 이범호 감독은 이를 호재로 받아들이며 보다 유리한 상황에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으며, 반면 삼성은 원태인을 더 이상 투입하지 못하게 된 상황에서 불펜 투수들의 위기를 돌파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22일 재개될 1차전 서스펜디드 게임이 기아의 예측대로 유리하게 작용할지, 삼성의 불펜이 이를 어떻게 극복할지 팬들은 숨죽인 채 경기를 기다리고 있죠. 이범호 감독이 서스펜디드 게임 선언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팀에 유리한 상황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기대를 표했지만 KBO 결정에 대한 팬들의 반발심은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많은 팬들은 비가 예보된 상황에서 경기를 강행한 것 자체가 문제였다 며 KBO의 판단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경기 도중 내리는 비로 인해 선수들의 컨디션과 경기 흐름이 끊긴 데 대해 공정한 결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불만이 이어졌고, 특히 한국 시리즈라는 중요한 무대에서 서스펜디드 게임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것에 대해 팬들은 KBO가 경기 일정을 더 신중하게 운영했어야 했다며 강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죠. 과연 역대급 논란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 간의 결말이 어떻게 될지 많은 팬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